네, 그두리 삼촌님, 네, 들어오셨고요. 초이초이님 감사합니다. 아, 네, 잘 들리시는구나. 지금 이제 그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 이제 시작한 지, 온라인 된 지 이제 얼마 안 됐으니까 들어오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조금 얘기를 한 다음에, 네, 제가 하고 싶은 또 오늘 해야 될 얘기들을 준비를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K리그 순위가 결정됐잖아요. 강원이 현재 하위 스플릿의 포지션을 이제 하고 있고, 3위인데, 승점차가 이제 울산 1위 팀하고는 이제 두 경기 차이고요. 61점이고, 그리고 수원이 현재 6위를 하고 있는데 49점이에요. 남아있는 5경기 결과에 따라서 순위가 바뀔 수도 있고, ACL1, 또 ACL2, 또 우승팀 등이 결정지을 수 있는 경기들이 남아있고, 그만큼 남아있는 5경기는 아주 중요한 일전이 될 걸로 보입니다. 다행스럽게 그 인천전과 33라운드에서 이김으로써 홈 경기 3경기를 할 수 있는
소리가 멀리.
네, 기회를 잡았기 때문에 첫 경기 두 경기는 홈에서 하고요. 마지막 경기를 홈에서 하니까 조금은 그래도 경기 집중도를 높일 수 있는 기회가 한 경기 더 잘 가져왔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봅니다. 그 무엇보다도 지금 강원FC 참 잘하고 있는데 스스로 노력을 많이 해줬고 사무국도 또 열심히 또 지원을 해줬고 또 무엇보다도 나르샤 팬들과 강원 팬들이 너무너무 열정적인 응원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 하나된 모습들이 지금의 강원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또 이런 일을 함에 있어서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우리 구단주 김진태 지사님과 강원도를 이끌어 가시는 체육, 문화, 그다음에 도의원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다음에 저희들이 이제 일을 함에 있어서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또 이사님들이 또 적재적소에 또 이렇게 행정적인 지원들을 많이 주셔가지고 저희들이 하나의 팀으로 시즌을 준비하면서 참 잘 오지 않았나라는 감사한 마음을 지금 드리고 싶습니다. 자, 소리가 잘 안 되시나요? 좀 제가 크게 할까요?
네, 댓글로 좀 부탁드릴게요. 잘 들리시는지? 아, 잘 들려요? 네, 네. 지금 우리 지원 스텝에서 이렇게 노력을 또 해주고 계시고, 저와 함께 하고 있는 여기 단장님 계십니다. 인사드리시죠.
안녕하세요. 화면이 좀 크게 나와가지고 예, 반갑습니다.
어떻게 나왔어요? 네, 김태주 단장님이십니다. 아, 좀 울린다고요? 아, 노이즈가 좀 있다. 그래도 괜찮은 거죠? 네네. 다음 시스템을 좀 더 보완해서 예, 문제 없도록 준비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몇 분 정도 들어와 계시죠? 아, 네, 200분 계시니까 이제는 예, 말씀드려야 될 것들을 좀 정리를 해서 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라이브에 대한 그 얘기들은 총 한 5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윤정환 감독 오늘 재계약 기사가 나왔기 때문에 예, 그 기사에 대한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2024 시즌 이제 그 상위 스플릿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 상위 스플릿에 대한 뭐 목표에 대한 얘기들, 그리고 이제 시즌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 그러면 2025 시즌에는 어떤 준비를 하고 있을까? 시즌에 대한 마무리도 잘해야 되겠지만 또 새 시즌에 대한 준비도 어떻게 되고 있다라는 얘기들. 그리고 2025 시즌을 또 위해서는 전지훈련을 또 잘해야 될 텐데 그 전지훈련에 대한 또 우리 신인 선수들에 대한 뭐 그런 계약 문제라든지 그 문제를 좀 얘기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 제가 하고 싶은 얘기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 아침에 이제 윤정환 감독 이제 그 재계약 기사가 나왔었는데 그 계약에 대해서 지금 되고 있지 않다 이런 얘기를 나왔는데 뭐 기사는 잘 봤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윤정환 감독 계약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지난 시즌 중간에 저희들이 이제 윤정환 감독을 모시고 왔잖아요. 그때 당시에 저는 윤정환 감독에 대한 그 계획을 세웠을 때 정말 잘할 줄 알았어요. 그리고 지금 잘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잘할 감독한테 우리가 어떻게 응용을 해주면 좋을까? 또 우리 미래를 어떻게 그려가면 좋을까? 연속 가능하게 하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 구단에서 계약을 할 때 연장 옵션에 대한 계획을 얘기를 하고 계약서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 연장 계약에 대한 의미는 일단 구단과 윤주환 감독의 그 계약서 내용 하에서 문제없이 연속적으로 갈 수 있게끔 되어 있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확실한 거죠, 감독님?
네, 계약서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내용을 보면, 뭐 기사 내용을 보면, 뭐 계약 문제로 인해 가지고 5경기가 힘들지 않았나라고 이제 그 내용이 있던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그렇게 생각해요. 윤주환 감독 올 시즌 잘했죠. 잘했는데, 우리 구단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어느 구단도 처음부터 끝까지 잘하는 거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구단들이 잘하다 보면 고비가 있고 이러는데, 이 고비에서 잘했던 거를 평가를 안 하고 몇 경기로 그 감독의 평가를 한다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지금의 우리 강원FC의 평가나 윤주환 감독의 평가에 대한 거에 있어서는 제 입장에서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지금 너무나 잘해주고 있고 또 앞으로도 잘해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런 어려움들은 어느 구단이든지 있을 수 있다. 그 어려운 시기를 가지고 단편적으로 감독에 대한 평가나 구단의 평가를 하는 거는 지금 상황에서 우리 구단에 대한 얘기는 맞지 않다는 얘기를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윤주환 감독이 인기가 많은가 봐요. <laughs> 다른 구단에서 오프를 원하시면 주세요. 감독에 대한 이적 권한도 구단이 가지고 있으니까 뭐 검토해 보겠습니다. 그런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만큼 지금 윤주환 감독의 평가가 좋기 때문에 주변에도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얼마 전에 저희들이 이제 전력강화위원회에서 2024 시즌에 대한 상위 스플릿에 대한 뭐 준비 미팅을 가졌었고요. 1차 목표가 우리가 상위 스플릿 진출이었고, 2차 목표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제 단계별인 거잖아요. ACL 나가는 거. 또 ACL 나가는 걸 확보를 하게 되면 우승권인데, 그런 우승 경쟁도 하는 거죠. 이렇게 목표는 상향되어 가는 것인데, 현재는 1차적인 목표를 거뒀다. 2차 목표는 뭐냐? 상위 스플릿에 대한 진출이고요. 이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상위 스플릿도 ACL 1, 2가 있는 거잖아요. 저희들은 현재 계획은 ACL 1을 목표로 잡고 가고 있고, 그게 가시화가 됐다라고 한다면 뭐 마지막 경기에서 우승 결정권이 만약에 주어진다라고 생각한다면 우승에 대한 도전도 갈 수 있다. 이건 단계별 계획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2025 시즌에 그러면 어떤 준비를 하고 있냐? 예, 준비를 잘하고 있죠. 이거는 6개월 전부터 준비가 되고 있고요. 지금 현재 그 영플레이어 하면 이제 많이 나이가 어려진 거잖아요. 지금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이제 3학년 될 친구들, 그 다음에 현재 대학교에서 성장 가능한 선수들이 있는데, 거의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고등학교 1, 2학년 선수들도 성장 가능하고 좋은 선수의 어떤 모습이 보인다면 계약을 시도를 하고 있고요. 몇몇 선수는 지금 협의 단계에 있고요. 그리고 3학년 지금 현재 학적을 가지고 있는 영플레이어들은 지금 3, 4명 정도는 계약을 이뤄냈습니다. 계약을 이뤄냈고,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이 3학년 시즌에 보면 공백기가 있어요. 지금부터죠. 7, 8월 달 되어서 경기가 끝나고 나면 그 이후의 시간들을 나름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우리 구단에서 생각했을 때는 그 기간 동안에 제대로 된 훈련을 하지를 못해요. 그러고 나서 우리 팀이 합류하게 되면 떨어진 컨디션이나 떨어진 경기력 때문에 평가 절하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강원FC만큼은 잃어버리는 시간, 잃어버리는 경기력, 잃어버리는 그 선수들 평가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관리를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학적에 위배되지 않는 범주 내에서는 최대한 우리 강원FC에 와서 훈련을 하게끔 해주고 있어요. 지금부터 관리를 하고 있다는 얘기죠. 지금부터 관리를 해야만 2025 시즌에 적응 기간이라든지 경기를 유지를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그런 노력들을 지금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전지훈련과 더불어서 이제 저희들이 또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전지훈련 기간도 저희들이 이제 시즌이 좀 빨리 이루어지다 보니까 좀 더 빨리 시작되고요. 그 다음에 그 전지훈련 가기 전에 이제 우리가 어린 선수들도 있는 거지만 보강 포지션에 대한 준비들도 아울러서 최대한 빠르게 1월 1일부터 1월 5일까지 정리를 해서 전지훈련에 합류할 수 있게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고, 그 전지훈련 하면 여러분들이 왜 이 이야기를 할까라는 생각을 어디로 가냐 이런 정도만 생각하시는데, 저희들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좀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게, 축구에 대해서 좀 잘 아시는 분들, 또 축구인들은 아시겠지만 전지훈련을 가게 되면 2025 시즌에 좀 활용할 선수들 위주로 가요. 만약 선수가 40명 이상 그러면 25명, 28명만 전지훈련 가고 나머지 12명, 15명은 국내에 놔두고 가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 이유가 뭐냐면 전지훈련 경비도 많이 들어가고 운동에 대한 집중도 떨어지기 때문에 놔두고 가는데, 저는 여기에서 완전히 역발상적인 생각을 가졌어요. 어떻게 하냐. 이 얘기 전에 이제 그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28명하고 나머지 그럼 12명, 15명 선수는 필요가 없는 선수들이냐. 그렇지가 않아요. 즉시 전력감이 아니기 때문에 놔두고 가는, 우선순위에서 밀려서 놔두고 가는 경우가 제일 많은 거죠.
저는 이런 표현 좀 과하다고 생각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거의 방치하는 수준이라고 저는 봐요. 왜? 따로 놔두고 가니까 시스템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게 전혀 없어요. 지도자 한두 분 남고 그러면 열 몇 명의 선수 가지고 올바른 운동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 육성 가능한 선수들 놔두고 갈 게 아니라 같이 가자. 그래서 강원FC는 이번 시즌부터는 전지훈련을 모든 선수가 갑니다. 즉시 전력과 육성 가능한 선수들 함께 가서 투트랙으로 해서 전지훈련을 통해서 기량을 발전시키고 그 다음에 프로에서의 어떤 적응력을 높여주기 위해서 같은 수준보다 내지는 더 많은 훈련량을 통해서 즉시 전력감을 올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전략을 쓰는 거죠. 물론 돈은 예를 들자면 한 2억 정도는 더 들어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성장 가능한 선수들을 발전시키면 2억이 아니라 20억도 벌 수가 있는 거죠. 이 선수들의 성장이 결국은 미래 성장 자원이고 내부 경쟁을 통해서 성공시킬 수 있는 자원들이라 생각하면 기존 있는 선수들도 중요하지만 이 선수들을 성장시키는 게 구단의 미래를 위해서는 훨씬 더 중요한 선수들이라고 생각을 해서 선수들이 훈련을 집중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주는 것이 강원FC가 이번 시즌부터 시도하는 전지훈련입니다. 아마도 지금 강원FC에 오려고 하는 그 영플레이어들, 또 강원FC에서 지금 계약을 했던 선수들은 기대를 가지셔도 되고요. 강원FC에 이렇게 오는 영플레이어들이나 선수들에게는 집중적으로 선수 성장을 통해서 구단이 좋아지는 문화를 만들고 싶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강원FC를 선택하시면 올바른 또 좋은 훈련 지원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에게 제공하겠습니다. 강원FC를 많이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일 중요한 얘기들을 몇 가지 정리가 됐고요. 그리고 이제 계약 문제에 대해서 그러면 김병지 대표에 대한 계약 얘기도 있더라고요. 예, 저도 올 시즌 끝나고 나면 계약이 정리가 됩니다. 근데 너무 감사하게도 구단주 지사님이시죠. 그리고 강원도 문화 위원님들, 문화부 또 이제 그 관계자분들, 그 이사님들, 그다음에 남사 팬들부터 또 강원도민 구단 사랑해주시는 강원도민 여러분, 또 2년 동안에 급성장을 다 만들어냈어요. 경영지원팀에서는 일을 할 수 있는 그 경영지원을 다 했고, 그 홈경기 사업팀, 마케팅, 최대 실적을 만들어냈고, 미디어팀에서도 좋은 컨텐츠를 만들어서 팬들과 소통을 잘해서 미디어도 우리가 생각했던 view수를 다 이상을, 제가 알기로는 거의 10배 가까이 이렇게 목표를 채운 걸로 알고 있는데, 너무너무 일들을 잘해주셨어요. 이분들도 마찬가지로 매 시즌 끝나고 나면 평가를 받으면서, 물론 사무국은 직책은 보유하고 있지만 재평가를 통해서 재계약을 또 하게 돼요. 그래서 아까 저도 말씀드린 재계약에 대한 것들은 너무 감사 지원을 잘해주셔가지고, 저도 지금 이제 계약을 앞두고 있는 상태인데 너무너무 감사하죠. 근데 확실히 말해 제 계약도 이제 앞으로 이제 진행돼야 되는 일들인데 제가 잘하고 있으면 잘 해주시겠죠. 그리고 저는 프로 선수 생활 24년 했고요. 이 프로 선수라면 당연히 해야 될 일이라고 봐요. 그리고 제가 2025 시즌부터 해서 2030년 로드맵을 지금 정책적으로 지금 잘 가져가고 있는데, 프로이기 때문에 저 또한 우리 구단 사무국 직원들, 또 코칭 스태프, 선수단 최선 다하고 있다, 또 다 해야 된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건 저뿐만이 가지는 생각이 아니라 프로라는 어떤 그런 생존 세상에서 정말 멋지게 프로페셔널 하려면 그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윤주환 감독도 지금 최선을 다해주고 있고, 또 윤주환 감독 보좌관 코치 스태프도 최선을 다해주고 있고, 우리 선수단도 최선을 다해주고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주셨던 강원도를 대표하는 우리 지사님과 팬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때그때 저희들이 이제 궁금한 사안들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릴 텐데, 궁금한 사안들 있으시면 저희 구단 홈페이지나 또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댓글에 보니까 몇 가지들 있더라고요. 바람막이 등등등 있는데, 네, 남겨주세요. 저희들 좋은 제품 만들어서 최대한 여러분들이 불편함 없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바람막이가 필요하다 그러는데 두 분 필요하다 이러면 저희들 못 만드는 거잖아요. 최소 200벌 정도, 200명 정도 이렇게 좋아하시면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하나 차고 있어요. 야, 이게 뭐냐면 스탠리 제품인데, 야, 이거를 제가 왜 이렇게 차고, 뭔가 싶었죠, 이게 여러분. 예, 스탠리 제품인데, 이 멋진 거를 저희 구단 사무국 직원들에게 선물로 보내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원래 계획 전혀 없었어요, 진짜로. 마침 오늘 아침에 우리 구단 사무국에 와 있고, 입은 거예요. 그래서 감사한 마음 전하려고 제가 이렇게 라이브 통해서 합니다.
앞으로 저희들 좋은 제품 이렇게 보내주시면 사무국 직원들에게 드리고 이렇게 간간히 라이브 방송했을 때 이렇게 도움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계획은 진짜로. 사무국에 와 있고
우리 강원FC를 지원해주시는 모든 또 스폰서분들에게도 감사드리고 그분들에게 그 감사한 마음을 전하는 건 기본이지만 정말 멋진 감사함은 강원FC가 최선 다해서 강원도민들에게 사랑받고 또 K리그 발전과 또 축구를 사랑하는 모든 팬들에게 야, 강원 축구 달라졌다. 참 강원 잘한다. 이런 평가를 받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맞춰 마십시오.
강원도민들에게 사랑받고 또 K리그 발전과.